인천 송도 호텔 추천 알아보고 계시죠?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객실이 쾌적하고 교통이 편리하며 서비스가 좋은 호텔 없나? 라는 고민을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점이 8.0점 이상이고 가격은 30만원 미만의 호텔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3 오라카이 송도 파크 호텔. 통창의 파크뷰 city view가 훌륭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4성급 호텔. 19층에는 뷔페 레스토랑, 1층에는 1, 2카페, 서스티몽크가 있음. 사우나, 스파, 실내 실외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등의 부대시설이 있음. 송도 센트럴파크 바로 앞에 위치. 롯데마트 도보 5분, 롯데몰 도보 10분 거리. 인천대 입구역 도보 2분 거리. 호텔 평점은 8.4점. 가격은 11만 8천원부터. 탑2 송도 센트럴파크 호텔. 센트럴파크 뷰 한옥뷰 혹은 부분 ocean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고풍스러우며 가성비 좋은 3성급 호텔. 전객실이 대리석 온돌, 난방 사용, 월풀 욕조가 구비되어 있음. 체크아웃 12시까지. 반려견 동반 객실 전용층 운영 청소비가 추가됨. 송도 센트럴파크 바로 앞에 위치. 롯데마트 도보 10분, 롯데몰 도보 15분 거리. 센트럴파크역 도보 7분 거리. 호텔 평점 8.4점. 가격은 87,000원부터. 탑1 오크우드 프리미어 인천 호텔. 주방이 있고 객실이 상당히 넓으며 바다파크뷰가 멋진 레지던스 5성급 호텔. 반려견, 반려묘, 동반 가능 청소비 및 추가 보증금이 있음. 조식이 훌륭함. 65층에는 야경과 view로 유명한 파노라믹 65 카페가 있음. 고급스러운 일식 중식 레스토랑이 있음. 롯데마트가 지하로 연결되어 있음. 송도 센트럴파크, 송도 컨벤시아 바로 앞에 위치. 롯데몰 도보 10분 거리. 인천대 입구역 도보 10분 거리. 호텔 평점은 9점. 가격은 25만 7천원부터. 호텔 최저가 링크는 아래 댓글에 정리해놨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행일등석이었습니다.